여기.
어, 어린이집 소풍 왔을 때 한번 왔었어요. 한번 맑다.
아,
모자 드릴까요?
아니, 괜찮아요.
<laughs> 여기로 들어가서 갈 수 있는데 지금 개장을 했는지 모르겠네요.
음, 거기에 식물, 식물? 식물 같은 거?
예, 식물도 있고 곤
캠핑장은 막혔네요.
캠핑장이 해외 입국자 자가격리 시설로 지정됐다고
네, 네. 어, 그림 같아요.
<laughs>
이제 안으로 들어가는 데예요?
아니요, 일 층에서 들어가서 일로 나오기도 하는데요. 아마도 폐쇄한 것 같아요. 그죠? 그렇죠.
지금도 집에 있어요?
집에 있어요. 이제 따로 나온다고 엉엉 안 해요.
와, 그래요?
<laughs> 그리고 유명한 가게거든요.
네.
이천 원 먹고
어머, 그래요?
만 원?
주사기도 거기서 사고요?
주사기
오, 저희 저 집 근처에 애견 카페, 거기는 그런 건 없더라고요. 처음 가봤어요. 그런 카페.
아,
근데 거긴 일반인 카페인데 야외에다가 그냥 어, 아, 바- 안으로 들어오지 말고 야외 테이블에서는 마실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거기 두 번 갔었어요.
음, 음, 그렇구나. 아, 여기 조용하다.
네.
여기 너무 좋아.
음, 한 번 좀 유난히 좀 시원하네요. 사람들이 코로나를 싫어서 진짜 많이
네.
케이크 아직 안 올라왔는데 벌써 가져가세요.
네.
저것도 내가 더
우와. 너무 좋-
맛있게 드세요.
네. <laughs> 저는 이렇게 이런 영상 만드는 게 와, 제대로. <laughs> 그래도 하늘이 있어서 좋아요.
저 회사들에서 후원금을 내서 오산천을 살렸다 하네요. 이 천을 위해서 저 회사들에서 후원금을 낸대요.
어,
천을 살리고자.
저 회사들. 캠핑장도 있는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캠핑장 이용은 불가한 상황이에요. 그래도 한번 캠핑장을 들어가 볼게요. 여기는 캠핑장 포토존입니다. 참 예쁘죠? 캠핑은 지금은 안 되는 거죠? 여기가 캠핑장이에요? 아, 그래요? 그러면 저분들은 집에 안 가시나요? 자가격리 하시는 분들이? 먹고 자고 하는 데가 있어요? 원래는 텐트는 어디에 지-, 여기가요? 아, 여기 잔디 구역 하나가 캠핑, 텐트 하나씩 칠 수 있는 데네요. 이렇게, 음, 이렇게 구역이 구분이 되어 있네요. 테이블도 곳곳에 있어서 앉아서 이제 식사도 하고, 네, 다과도 먹을 수 있는 그런 장소네요.